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 하실 내용은 우리 교재 오십구 페이지 비교행정론이죠. 이제 지난 시간에 비교행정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자, 오십구 페이지 하단에 보시면, 자, 비교행정론이다 그러면 이제 학자 두 사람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 리그스라는 학자하고 넘기시면 이제 삼 번에 헤디라는 학자가 있어요. 특히 이제 비교행정론 하면 꼭 기억해야 될 사람이 이 리그스라는 사람인데, 자, 이제 국가들 간의 행정을 비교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국가들 간의 행정을 비교함에 있어서 비교의 기준, 틀, 이런 게 필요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리그스라는 학자가 이 국가들 간의 행정을 비교 연구하기 위한 비교의 틀, 틀, 프레임, 이걸 이제 제시한 게 바로 이제 사회 삼원론이라는 거죠. 사회 삼원론. 그래서 이제 그 리그스라는 학자는 국가들 간의 행정을 비교 연구하기 위한 비교의 틀로 세 가지 사회를 제시해요. 자, 지구상에 있는 이 국가들을 크게, 자, 아그라리아. 대개 이제 아그라리아는 농업사회죠. 농업사회. 전근대적인 후진국 사회를 말해요. 자, 아그라리아가 있으면 반대편에 뭐가 있습니까? 인더스트리아. 이제 산업사회. 대개 이제 산업사회는 이 선진국 사회죠. 자, 이렇게 이제 크게 아그라리아하고 인더스트리아로 제시하고, 자, 근데 어떤 사회도 있을 수 있어요. 이 전근대적인 후진국 사회라고 볼 수 있는 아그라리아, 아그라리아에서 이제 근대적인 선진국 사회로 변화해 나가는 이 도중에 있는 사회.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개발도상국이죠. 트랜지시아, 전이사회예요. 이렇게 이제 국가들 간의 행정을 비교 연구하기 위한 비교의 틀로 세 가지의 사회를 제시를 해요. 그런 다음에 자, 이 세 사회는 자, 사회의 특징이 서로 다르겠죠. 사회의 특징이. 자, 그리고 사회의 특징이 다르고, 자, 행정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관료제거든요. 관료제. 관료제의 특징이 또 서로 다를 거라고요. 자, 이렇게 이 세 사회에서 아그라리아, 트랜지시아, 인더스트리아, 뭐 전근대적인 후진국 사회, 여기는 이제 개발도상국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근대적인 선진국 사회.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사회를 설정하고 이 세 사회에서 사회의 특징, 관료제의 특징, 이게 서로 다른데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는 밑에서 두 번째 줄 환경적인 요인, 환경적인 요인에다 동그라미 하시고 이 환경적인 요인 다섯 가지 암기하세요. 자, 경제적 기초, 사회구조, 의사소통, 이념적 요인, 정치체제. 이렇게 자, 이 다섯 가지 환경적인 요인을 제시를 해요. 이 얘기는 이 다섯 가지 환경적인 요인이 이 세 사회에서 서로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시면 자, 농업사회하고 산업사회를 극단적으로 대비시켜 보면요, 경제적 기초 한번 봐요. 농업사회는 당연히 경제, 농업이겠죠. 경제적 기초가. 반면 산업사회는 경제적 기초가 산업이 되고, 뭐 사회구조 보시면 농업사회는 일 차 집단 중심이고 산업사회는 이 차 집단 중심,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정치체제 보시면 농업사회는 어때요? 되게 이제 왕조사회죠. 왕조사회. 그래서 이제 정치 권력을 하늘이 줬다, 뭐 왕권 신수설, 뭐 이런 것들이죠. 반면 이제 산업사회가 되면요, 민주주의 정치체제가 정립이 돼요. 그래서 이제 산업사회가 되면 이 정치체제, 정치 권력의 정점은 이제 국민의 동의에 근거한다, 이렇게 제시를 하죠. 자, 이렇게 특히 극단적으로 아그라리아하고 인더스트리아 다섯 가지 환경적인 요인이 서로 다르다는 거죠. 자, 이렇게 다섯 가지 환경적인 요인이 작용해서 사회의 특징이 다르고 관료제의 특징이 다른데, 자, 먼저 그 두 번째 있는 표가 중요합니다. 아그라리아라는 사회에서 사회의 특징은 어떠냐 하면, 자, 이게 이제 fused society라 그래요. 되게 이제 농업사회는 미분화돼 있죠. 융합사회. 그리고 산업사회는요, 되게 어떻습니까? 분화가 이루어지죠. 요거를 diffracted society, 분화사회라 그래요. 분화가 이루어지니까. 자, 그러면 요 중간에 있는 트랜지시아, 개발도상국은 어떤 사회의 특징을 갖냐 하면, 이게 이제 그 유명한 마치 프리즘과 같은 사회라는 거예요. Prismatic society. 프리즘. 자, 프리즘 한번 보세요. 프리즘이 이렇게 있으면 빛이 하나로 들어와 가지고 프리즘을 거치면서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분화가 이루어지죠. 이런 이제 마치 프리즘과 같은 존재의 사회가 요 트랜지시아라는 거죠. 자, 이, 자, 이렇게 이제 세 사회에서 사회의 특징이 서로 다르고, 자, 그 다음에 관료제, 행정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관료제인데, 자, 농업사회에서는요, 행정, 즉 관료제가 어떤 특징을 갖냐 하면 이게 체임버, 안방이에요. 안방. 안방은 사적 공간이죠. 사적 공간에서 공적인 행정이 처리된다는 얘기죠. 이제 공과 사가 전혀 분리되어 있지 못하다는 것을 말씀, 말하고 있고, 자, 반면 인더스트리아는 어때요? 인더스트리아는 오피스가 돼요. 관료제가. 이제 완전히 공적 공간으로 별도로 분화가 이루어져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요 트랜지시아, 트랜지시아는 행정이 어떤 특징을 갖냐 하면 이게 그 유명한 살라라는 거예요. 살라. 이게 이제 스페인어로 사랑방이라 그러는데, 사랑방은 어떻습니까? 안방보다는 공적 공간이죠. 하지만 어때요? 여전히 집 내에 머물러 있죠. 오피스에는 미흡하죠. 자, 이렇게 이제 리그스라는 학자는 리그스라는 학자는 자, 개발도상국에서의 사회의 특징을 프리즈매틱한 사회다. 그 다음에 행정을 뭐다? 살라라고 규정을 해요. 자, 이런 다음에 개발도상국 행정체제의 특징이 어떤지, 다시 개발도상국 행정의 특징은 살라 행정이죠. 관료제가. 그래서 이제 이 살라 행정에서 어떤 특징들이 나타나는지를 객관적으로 파악을 하죠. 자, 그래서 육십 페이지 보시면 살라 모형의 특징, 자, 이런 것들 제목 중심으로 기억하세요. 뭐 양초점성, 이질혼합, 다규범성, 가격의 불확정성, 기능의 중복, 정실, 뭐 형식주의, 다분파주의. 자, 지금 이런 특징들이 이 살라 행정에서 개발도상국 행정체제에서 나타나고 있는 특징이더라는 거야. 자, 그러면 뭐 이런 거죠. 쉬운 예로 뭐 이질혼합, 다규범성. 지금 개발도상국은 어떠, 어떻습니까? 전통사회적인 관습과 문화가 그대로 잔존해 있죠. 동시에 어때요? 인더스트리아, 산업사회적인 법치행정의 제도나 규칙들이 도입이 돼 있죠. 두 가지 기준이 혼재돼 있는 거죠. 뭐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살라 모형에서 특징들이 왜 나타나고 있냐면 그 동그라미 오 번 밑에 화살 표시 보세요. 개발도상국의 사회문화적인 환경, 이게 원인이에요. 그래서 아까 다섯 가지 환경 변수를 본 거예요. 다시 살라 행정에서 방금 언급했던 뭐 양초점성이나 이질혼합이나 다규범성, 연고주의 이런 게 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개발도상국을 둘러싸고 있는 사회문화적인 환경 때문에 이런 특징들이 나타나고 있더라 라고, 라는 점을 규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비교행정론은 국가들 간의 행정을 비교함에 있어서 자, 특히 요 트랜지시아, 개발도상국 행정체제의 특징을 규명하는데, 자, 이 살라 행정의 특징이 왜 나타났다는 거예요? 개발도상국을 둘러싸고 있는 사회문화적인 환경, 이 요인 때문에 살라 행정의 특수성이 나타나고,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선진국에서 발달된 이 제도를 이 개발도상국에 도입하더라도 이 선진국에서와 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상한 방식으로 어떤 병리적인 현상이 나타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개발도상국 행정체제, 자, 자 다시 그 동그라미 오 번 바로 밑에요. 화살 표시, 개발도상국의 사회문화적인 환경이 원인이고 이거에 의해서 결정되는 행정체제의 특징들, 한마디로 표현하면 살라 행정이죠. 이것들 때문에 행정부패가 제도화되는 등 각종 행정적인 병리현상이 이 살라 행정에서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이런 점을 규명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리그스의 비교행정론이 중심이고, 뭐 헤디의 비교행정론은 있다는 것만 좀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 페이지 좀 넘겨보세요. 이번에 볼 내용은 육십일 페이지 발전행정론입니다. 발전행정론. 이 발전행정론은 뭐 우리나라가 대표적인 케이스예요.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대한민국의 국가적인 과제가 경제발전 근대화였죠. 자, 경제발전 근대화라는 국가적인 목표를 누가 중심이 돼서, 정부가 중심이 돼서 그 목표를 세우고, 그리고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과 같은 각종 계획들 수립하고, 그리고 정책 결정, 정책 집행 싸그리 다 정부가 수행했던 행정수행 방식. 이게 바로 발전행정론이죠. 자, 그래서 발전행정론 개념 좀 봅시다. 발, 발전 도상국가에서 우리나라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개도국 상황에서, 자, 발전의 주체는, 발전행정의 중심은 항상 누구냐 하면 정부예요. 정부. 정부가 주어져. 정부가 국민 형성이라는, 또 경제 성장이라는 국가 발전을 정부가 중심이 돼서 선도하고 모든 걸 다 관리했던 이런 행정 시스템. 그래서 뭐 달리 표현하면 두 번째 줄, 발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발전 계획 수립 또 정부가 하고 집행도 정부가 싸그리 다 했던 이런 이제 행정 수행 방식이 발전행정입니다. 동그라미 삼 번에 보시면 발전행정의 대표적인 이론가 에스만과 와이드너 알아두시고요. 자, 발전행정의 특징을 봅시다. 동그라미 일 번, 발전행정론은 정치행정 이론론이죠. 행정이 정책결정, 계획 수립 싸그리 다 하잖아요. 근데 가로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행정이 정치보다도 우위에 있는 형태죠. 그래서 이제 그 비민주적인 독재국가에서 나타나는 기형적인 행정 시스템. 자, 동그라미 이 번, 이 발전행정에서는요, 이 목표 세우는 걸 되게 좋아해요. 목표 세우는 거. 그래서 목표 설정, 행정이 목표를 세우고 정책 결정 기능을 수행을 하고, 그리고 효과성에다 동그라미 하세요. 효과성. 발전행정에서는 행정을 평가하는 기준이 항상 효과성이에요. 효과성은 발전 목표의 달성 정도예요. 예를 들어, 자, 올해 경제정책의 목표로 수출 백억 불 달성이라는 목표를 세웠어요. 그러면 연말에 평가를 하겠죠? 백억 불 달성했으면 목표 달성한 거고, 구십구억 불밖에 달성을 못했어요. 그럼 목표 달성 못한 거죠? 이게 바로 효과성이에요. 그래서 이 효과성을 강조하다 보면, 즉 사전에 설정된 목표를 달성했느냐 그렇지 않느냐로만 행정을 평가하다 보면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게 되는 이런 문제점이 생기겠죠.
자, 그리고 동그라미 삼 번, 이 발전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 누가 중심이 됩니까? 엘리트 공무원들이 중심이 돼요. 그래서 행정인 엘리트 공무원들이 이제 그래서 뭐 행정고시 합격자들 이런 사람들을 이제 육십 년대 미국에 유학을 보내요. 그러면 이제 그들이 선진 지식과 기술로 무장하고 돌아와서 뭐 경제기획원이라든지 상공부라든지 이런 요직에 배치가 돼서 발전 정책들을 이제 설계하고 이제 집 결정하고 싸그리 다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행정인이 엘리트 공무원들이 능동적이고 주체적으로 사회를 변화시키는 바로 이제 독립변수적인 역할을 강조하고, 사 번 보시면 불균형적인 사회 발전 전략입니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불균형 발전이었어요. 정치는 발전시키지 않았죠. 노동, 복지 이런 거 발전시키지 않고 오직 경제만 발전시켰죠. 그리고 경제도 어떻게 했어요? 대기업만 집중적으로 키웠죠. 자, 국토도 균형 발전한 것이 아니라 발전의 파급 효과가 큰 수도권만 집중적으로 키웠었죠. 이런 게 이제 발전행정입니다. 국가주의적이고 이제 국가가 중심이 되고 이제 엘리트가 중심이 된다라고 하는 이런 색채가 강하죠. 자, 이렇게 해서 발전행정은 자, 내용, 특성, 요게 이제 중요하고 이런 식으로 좀 봐두시고, 자, 그래서 육십이 페이지요. 이제 발전행정하고 비교행정론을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뭐 둘 다 다 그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일종의 발전주의를 상징하는 행정학 이론인데, 이 비교행정론은요, 오십 년대 비교행정론은 자, 선진국 행정하고 후진국 행정에 있는 그대로를 어떻게 해요? 객관적으로 비교 분석하는 이론이죠. 지극히 사실 판단 중심의 과학적이고 실증적인 연구예요. 반면 어떻습니까? 육십 년대 발전행정론은 자, 경제발전, 근대화라는 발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행정이 과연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일정한 방향, 당위, 처방 이런 걸 제시하는, 자, 가치 판단과 전략, 처방을 제시하는 규범적이고 정책지향적인 연구죠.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십 년대, 육십 년대 발전주의와 관련된 비교행정론, 발전행정론을 마치고요. 육십삼 페이지 가겠습니다. 자, 육십삼 페이지 가치주의, 가치주의 동그라미 하세요. 바로 이제 유명한 신행정론 내용인데, 요거는 시험 문제 자주 나옵니다. 자, 이미 앞서서 한번 언급을 했던 내용인데, 육십 년대, 자, 이 신행정론이라는 거는 육십 년대 중후반 미국 사회적인 배경하에서 등장하는 행정학 이론이에요.
자, 육십 년대 중후반 미국이 어떻습니까? 흑인 폭동 월남전이라고 하는 사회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었었죠. 근데 그때까지 행정을 연구하던 지배적인 사조는 뭐였어요? 행태주의였거든요. 근데 행태주의가 사회현상 속에 엄연히 내포되어 있는 가치의 문제는 배제하고 오직 객관적인 사실만 연구했죠. 그러다 보니까 흑인 폭동과 같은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데 해결 능력이 상실됐더라는 비판. 자, 이거를 누가 제기하죠? 후기 행태주의가 제기하죠. 그래서 이제 후기 행태주의 이미 했던 겁니다. 이제 적실성과 실천. 그러니까 사회과학을 연구하는 목적은 당면한 사회 문제 해결이더라 이거야. 그래서 사회과학 연구는 당면한 사회 문제와 관련성, relevance, 적실성이죠. 그리고 적실성 있는 사회과학의 연구 결과는 당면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데 실천적으로 쓰여야 된다. 이게 이제 바로 후기 행태주의죠. 이러한 후기 행태주의, 즉 행태주의에 대한 비판과 극복을 뜻하는 후기 행태주의가 나오면서 행정학도 이제 적실성과 실천성을 회복해야 되겠더라 해가지고 이제 등장한 게 신행정론이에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동그라미 일 번, 이제 신행정론이 대두하게 된 가장 중요한 배경은 행태주의의 한계점이죠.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이고, 동그라미 이 번 보세요. 이러한 행태주의에 대한 비판과 함께 행정학에서의 학문적인 방향전환이 요구가 돼요. 이게 바로 후기 행태주의. 자, 그래서 동그라미 이 번의 세 번째 줄 화살 표시 보세요. 자, 그래서 행정학도 후기 행태주의가 표방하는 적실성과 실천성을 회복해야 되겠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자, 쭉 줄친 부분 보세요. 지금까지 정통행정학은 뭐 중심이었어요? 관리 중심이었죠. 그래서 관리 중심의 기술을 연구했고 관리가 추구하는 가치가 능률이었죠. 그리고 관리상의 전문 기술만을 습득하는 전문직업주의, 그리고 지금까지 행태주의 있죠. 가치중립적인 논리실증주의, 이거에 대한 집착을 벗어나자 이거야. 이걸 비판해요. 비판에다 동그라미 하세요. 그래서 앞서 언급된 내용들은 신행정론에 의해서 전부 다 비판된 내용들입니다. 자, 이렇게 이걸 비판하고 계속해서 세 번째 줄, 행정문제 해결. 이 당시에 대표적인 행정문제가 흑인폭동이죠. 이러한 행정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 여기서부터 하나하나 체크하세요. 정책을 연구하자 이거야. 그래서 이러한 맥락하에서 자, 정책지향적인 행정학 줄쳐두시고 거기다가 정책학의 재등장이라고 써두세요. 자, 이러한 맥락하에 육십 년대 중후반에 정책학이라는 학문이 이제 새롭게 재등장합니다. 그리고 자, 신행정론 하면 반드시 기억해야 될 단어가 있어요. 바로 사회적 형평입니다. 흑인 폭동이 배경이다 보니까 못 먹고 못 사는 사회적 약자, 흑인들을 행정이 적극적으로 배려해줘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형평이죠. 그리고 행정이 추구해야 될 바람직한 가치, 방향, 이런 거를 이제 연구하자는 거죠. 그래서 윤리와 철학, 그리고 분권화, 참여, 그리고 궁극적으로 휴머니즘, 인본주의, 이런 걸 실현하자라는 행정학의 새로운 경향. 자, 그래서 이제 신행정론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가치주의예요. 가치주의. 가치주의. 바로 사회적 형평이라는 가치를 표방하죠. 자, 동그라미 삼 번 보시면, 자, 이러한 경향 속에서 천구백육십팔 년에요. 이 미누아브룩, 미누아브룩 회의 체크하세요. 미누아, 미국의 미누아브룩이라는 도시에 이 행태주의에 대한 비판적인 학자들이 모여서 학회를 개최하거든요. 자, 세 사람 기억하세요. 왈도, 마리니, 프레드릭슨. 왈도, 마리니, 프레드릭슨. 자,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주장되어진 행정학 연구의 새로운 경향을 신행정론이라고 표현을 해요. 자, 그러면 로마자 이 번, 이 신행정론의 내용 봅시다. 이게 이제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데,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신행정론 하면 항상 기억해야 될 게 사회적 형평입니다. 형평. 그래서 신행정론이 추구하는 가치는 사회적 형평이야. 흑인과 같은 약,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정책을 하자라는 거죠. 그리고 동그라미 이 번, 이 사회적 형평을 실현하는데 공무원들이 지금까지와 같이 관리만 하고 집행만 하고 가치 중립성을 지킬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역할을 하라는 거예요. 사회적 약자가 누구고 그들이 행정에 대해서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파악해서 반영하는, 그래서 이 공무원들이 사회적 형평을 실현하기 위해서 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행동주의자, 실존주의자가 되라는 거야. 그래서 적극적인 정책 결정, 적극적인 가치 판단. 그러니까 당연히 신행정론은 정치행정 이런 논이죠. 정책 결정, 가치 판단 이런 기능을 강조하잖아요. 자, 그리고 동그라미 삼 번. 자, 궁극적으로 사회적 형평을 실현하기 위해서는요, 고객들마다마다의 구체적인 요구를 파악을 해서 그에 맞는 행정 서비스를 제공해야 돼요. 이거를 영어로 responsiveness라 그래요. Responsiveness, 대응성이라 그럽니다. 자, 그리고 대응성 있는 행정을 하기 위해서는 행정과정에 어떻게 해야 돼요? 고객들 또는 시민들을 행정과정에 참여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시민 참여. 자, 그리고 사 번에 보시면 반계층제. 그리고 전통적인 계층제는 상명하복하는 시스템이거든요. 자, 근데 신행정론은 고객들을 참여시켜서 고객의 요구에 부합하는 행정을 하라고 주장하죠. 그러기 위해서는 자, 일선 공무원들에게 권한이 부여가 된, 분권화된, 그리고 고객들의 참여가 용이한 조직 형태가 만들어져야 돼요. 이거를 반계층제라고도 하고 나중에 조직이론에서 자세하게 볼 건데 adhocracy라 그래요. 동태적 조직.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오 번. 자, 고객들을 참여시켜 놓고 행정이 독단적으로 결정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참여를 시켰으면 합의에 의한 의사결정. 그리고 동그라미 육 번 중립성 지양입니다. 지향이 아니고 중립성 지향하고 적극적인 정책 결정, 적극적인 가치 판단 이런 거 하라고 했으니까요. 자, 계속해서 적극적인 정책 결정, 적극적인 가치 판단을 하다 보니까 공무원들의 권한이 커지죠. 그러면 그에 따라서 뭐도 커져야 돼요? 책임도 커져야 되겠죠. 마지막, 자, 행태론 지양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행태론에 너무 집착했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상대적으로 행정이 나가야 할 바람직한 방향, 규범, 가치 이런 걸 이제 추구하는 게 신행정론이에요. 그래서 신행정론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가치주의 행정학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략 미국을 기준으로 천팔백팔십칠 년 우드로 윌슨의 행정의 연구 이래로 한 칠십 년대까지 행정학 이론의 발달을 본 겁니다. 그리고 뭐 칠십 년대 뭐 정부 실패론 나오고 또 그걸 계기로 해서 감축관리, 작은 정부론 이런 것들이 나왔었죠. 이거는 우리 이미 앞서서 봤었고, 자, 이러한 이제 작은 정부론을 배경으로 하는 최신 행정학 이론이 있어요. 이게 바로 간단하게 우리 앞서서 언급했던 엔피엠, 신공공관리론하고 거버넌스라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와서 제기되는 건데, 이거는 나중에 별도로 최신 행정학 이론으로 다룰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신행정론까지 봤고요. 자, 테마 오를 좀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에 볼 내용은 테마 오. 자, 행정학의 학문적인 성격이에요. 자, 과학성 동그라미 하시고 기술성 동그라미 하세요. 자, 여러분 이제 행정학이라는 학문이 갖는 성격, 과학이냐 기술이냐, 요건 종종 시험 문제 나옵니다. 자, 행정학이 갖는 학문적인 성격, 과학성과 기술성론인데, 요건 뭐 간단해요. 자, 여러분 이제 그림인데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그림이요. 여러분 이제 행정은, 행정학이라는 학문은 사회현상을 연구하거든요. 사회현상, 사회현상. 대표적인 사회현상이 이 사회에 발생하는 각종 문제들이에요. 문제들. 자, 그러면 이제 먼저 이 행정학을요, 과학이라고 표현할 때는 이것도 이미 한번 했는데, 과학이다 그러면 세 가지 기억하시라 그랬죠. 과학은 실증주의고, 실증주의. 실증주의다 보니까 가치사실 이원론에 근거하죠. 가치는 실증할 수 없죠. 그래서 객관적인 사실을 실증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사실로서의 현상과 현상 간에 존재하는 인과관계, 이걸 규명하자는 게 과학이죠. 그래서 자, 행정학을 과학이라고 표현할 때는 실증주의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어떤 사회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이 사회 문제에 포함되어 있는 가치의 문제는 배제를 해요. 객관적인 사실의 문제에만 초점을 둬서 이 사회 문제를 하나의 결과로 봐요. 결과적인 현상으로. 자, 그래서 객관적인 사실적인 측면에서 결과적인 사회 현상이 생겼어. 여기다가 과학은요, why라는 질문을 들이대요. 그러면 why라는 질문을 들이댄다는 얘기는 이 객관적인 사실로서의 현상이 생긴 뭐를 찾겠다는 거예요? 객관적인 원인을 찾겠다는 거지. 그래서 실험, 관찰, 측정을 통해서 원인과 결과 간의 객관적인 인과관계를 정립하는 데 초점을 두는 학문의 성격을 과학이라 그래요. 그래서 과학성은, 자, 정리합시다. 동그라미 일 번 why에 대한 대답을 찾습니다. 자, 실증주의다 보니까 뭐만 다뤄요? 팩트만 다루죠. 그래서 팩트로서의 행정현상에 대한 원인과 결과라고 하는 객관적인 인과관계 파악, 여기에 초점을 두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줄 끝부분 인과성, 경험성, 규칙성, 예측성 이런 단어들이 나오면 전부 다 과학이에요. 과학. 자, 양가로 이 번 이러한 과학성에 초점을 두는 대표적인 행정학 연구가 그 유명한 행태주의죠. 자, 넘겨봅시다. 뭐 그림하고 같이 보세요. 자, 이번에는 기술이라고, 자, 행정학을요, 기술이라고 표현할 때는 이게 이제 그 일본 학자들이 기술로 번역을 했는데요. 정확하게는 기술이 아니고 뭐냐 하면, 자, 육십오 페이지 동그라미 이 번에 영어로 표, 표현하면 아트예요. 아트. 아트. 예술이죠, 예술. 그러니까 정확하게 번역을 하면 이제 예술성으로 번역을 했었어야 돼요. 근데 이제 어쨌거나 이제 기술성으로 번역을 했고, 이 기술성이라는 단어가 쓰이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 기술성은 동그라미 이 번 아트 동그라미 하시고 프로페셔널 동그라미 하세요. 자, 아트나 프로페셔널로서의 기술성은 어떤 뜻이냐 하면 이런 겁니다. 사회현상, 바로 사회 문제죠. 여러분, 사회 문제를 달리 표현하면 얘는 뭐냐 하면 이 사회에 병이 생긴 거예요. 병, 병, 병. 사회가 많이 아픈 상태죠. 그러면 문제라는 게 병이잖아요. 그러면 기술로서의 행정학은, 자, 어떤 사회 문제가 생겼다 이거야. 여기다가요, how라는 질문을 들이대요. how라는 질문을 들이댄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이 문제를, 이 병을 어떻게 치료하고 처방하고 해결할 것이냐, 여기에 초점을 두는 행정학의 학문적인 성격을 기술성이라 그래요.
자, 그래서 육십오 페이지 보시면 자, 기술성은 뜻 동그라미 일 번 how에 대한 대답이다 체크하시고, 계속해서 문제 해결을 위한 줄치세요. 실용성, 실천성, 처방성 이런 단어들이 나오면 전부 다 기술성과 관련됩니다. 이거를 왈도가 아트 또는 프로페셔널이라고 표현을 하죠. 양가로 이 번 이제 기술성에 초점을 둔 행정학 연구 두 가지는 기억하세요. 일 번 우드로 윌슨 이래로 고전파 행정학, 즉 행정관리설은 이제 행정의 본질을 관리로 본 다음에 관리상의 기, 능률을 높이기 위한 이제 구체적인 방안, 처방, 요걸 이제 모색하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삼 번 신행정론. 신행정론. 우리 아까 봤다시피 이제 흑인 폭동이라는 당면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이제 실천성, 처방성 이런 걸 이제 강조하죠. 자, 이렇게 이제 행정학이라는 학문이 갖는 성격, 과학성, 기술성 그 두 가지는 간단하게 의미 중심으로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